자, 이번에는 조동사를 활용한 문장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기 보면은 마이크는 1번, 풀 수 있다 2번, 수학 문제들을 3번 이 순서죠. 그럼 마이크니까 마이크 주어로 왔고요. 우리 풀 수 있다라는 말은 할 수 있다와 풀다가 합쳐진 말이죠. 할 수 있다는 영어로 can이고 풀다는 solve예요. solve. 그래서 우리가 얘를 조동사라 그런단 말이에요. 조동사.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건데 그거 뒤에는 항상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 게 규칙이에요. 그래서 앞에 주어가 뭐든 상관없이 그냥 조동사도 원래 모양 그대로 쓰면 되고 뒤에도 동사 원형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Mike 주어, 풀 수 있다 can solve, 수학 문제들 math problems 이 순서가 되죠. Mike can solve math problems 해가지고 마이크는 can solve 풀 수 있다 삼형식 동사라서 solve가 뒤에 math problems가 목적으로 오는 삼형식 문장 구조입니다. 다음 2번 그는 대학교를 졸업할 수 있다. 그는 1번 졸업할 수 있다. 2번 대학교를 이 3번이죠. 그는이니까 he라고 쓰고요. 우리 졸업할 수 있다라는 것도 할 수 있다와 졸업하다가 만난 거죠. 할 수 있다라는 can과 졸업하다라는 graduate. 자, 우리가 졸업하다라는 거는 graduate 인데 이 graduate는 뒤에 from이라는 전치사하고 같이 써야 돼요. 어디를 졸업하다 해가지고 graduate from 이렇게 같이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는 졸업할 수 있다 했으니까 he can graduate from 이렇게 덩어리로 같이 쓰셔야 되고 대학교를 여기 때문에 university 이렇게 되는 거죠. He can graduate from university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he가 주어고 can graduate from 같이 볼 겁니다. Graduate from 같이 봐서 어디 어디를 졸업할 수 있다가 되는 거고요. Graduate는 뒤에 전치사 왔으니까 일형식 동사로 봐주고 from부터 university는 부사구가 되니까 일형식 구조고요. 다음에 3번. 자, 그녀는 그 역사 과제를 끝낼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럼 그녀는 1번, 끝낼 수 없을지도 모른다. 2번, 그 역사 과제를 3번 이 순서로 쓸 거고요. 그녀는이니까 she라고 썼죠. 우리가 뭐뭐 뭐뭐 할지도 모른다라고 할 때는 조동사 may라는 걸 써요. 조동사 may.
그 다음에 끝내다라는 말은 finish죠. finish. 자, 그러면 끝낼 수 없을지도 몰라라고 했기 때문에 she may 뒤에 not을 붙여야지 뭐뭐 하지 않을지도 몰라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inish 동사 원형을 썼어요. She may not finish. 그 다음에 그 역사 과제이기 때문에 the history project가 되겠죠. She may not finish the history project 이렇게 되겠네요. 자, may not finish는 동사 부분 같이 볼 거고 finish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 history project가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입니다. 다음에 4번 그들은 음식을 제공할 수 없었다. 한번 봅시다. 그들은이 1번이고요. 제공할 수 없었다가 2번이고 음식을이 3번이겠죠. 그럼 그들은이니까 they가 올 것이고요. 제공할 수 없었다라는 말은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can이죠. can. Can의 과거형 could를 써야 됩니다. could. 그쵸? 그 다음 제공하다는 영어로 provide죠. provide. 이걸 두 개를 이용해서 써볼게요. 제공할 수 없었다 했기 때문에 could not 써야 되죠? Could not provide 되는 거고 could not은 줄여서 couldn't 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식은 못 세기 때문에 뒤에 food 이렇게 바로 쓰면 돼요. They could not provide food 또는 they couldn't provide food 이렇게 되는 거고 could not provide는 같이 봐서 얘는 삼형식 동사 구조로 보시면 되고 food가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입니다. 다음에 5번 뱀은 너를 죽일 수 있다 봅시다. 뱀은 1번, 죽일 수 있다 2번, 너를이 3번이 된 거죠. 뱀이니까 뱀 셀 수 있죠. 그래서 a snake 라고 씁니다. A snake. 그 다음에 죽일 수 있다. 죽일 수 있다도 할 수 있다는 can이랑 kill이라는 죽이다 라는 동사를 쓰겠죠. 그럼 a snake can kill 되겠죠. 그 다음에 너를이니까 you 바로 목적어로 쓰면 돼요. 그래서 a snake can kill you 이렇게 되겠죠. A snake can kill you 이렇게 돼서 can kill 같이 보시고 kill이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you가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이 되겠어요. 다음 6번. 6번 쿠퍼는 그 사고의 원인을 증명할 수 있었다 하네요. 쿠퍼 증명할 수 있었다. 그 사고의 원인을 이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 쿠퍼 쓰겠죠. 쿠퍼. 그 다음에 증명할 수 있었다라는 말은 할 수 있다 can의 과거형 could를 쓰고요. 그리고 증명하다가 영어로 prove예요. 어디다 쓰지? 여기다가. 일단 여기다 쓸게요.
prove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Cooper 다음에 증명할 수 있었다. 과거기 때문에 could를 쓰겠죠. 그 다음에 prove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고의 원인 할 때는 그 사고의 원인 해가지고 of 붙어가지고 여기 뒤에서 이렇게 꾸며서 이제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뭐부터 쓰냐? The cause. 영어로 쓸 때는 the cause를 먼저 써요. 그 다음에 of the accident 이 순서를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Cooper could prove the cause of the accident 이렇게 되겠죠. Could prove가 삼형식 동사고 the cause of the accident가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 구조입니다. 다음 7번 그녀의 아들은 바이올린을 연주할 수 있었다. 그녀의 아들은 1번, 연주할 수 있었다 2번, 바이올린을 3번인데 사실 바이올린을 연주할 수 있었다 덩어리로 볼 거예요. 왜냐면 바이올린을 연주하다가 숙어 표현이 play the violin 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녀의 아들은 했으니까 her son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연주할 수 있었다라는 말은 할 수 있다. Can의 과거형 could를 썼겠죠. Can의 과거형 could. 그 다음에 우리가 연주하다 바이올린이니까 play the violin 얘를 이용할 거거든요. 그럼 her son 연주할 수 있었다. Could 과거형 쓰고 그 다음 동사 원형 play 쓰고 바이올린이니까 the violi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could play가 동사고요. play 삼형식 동사라서 the violin 얘가 목적어로는 삼형식 문장 구조입니다. Her son could play the violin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8번. 8번 학생들이 복통들을 호소할지도 모른다라고 했어요. 자, 학생들이 1번, 호소할지도 모른다 2번, 복통들을 3번 이 순서거든요. 뭐 학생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students. 다음에 우리가 뭐뭐 할지도 모른다라는 말은 may라는 조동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소하다라는 말은 불평불만을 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complain 이라는 동사를 쓸 거예요. 그리고 complain은 of라는 전치사랑 같이 써요. complain은 of라는 전치사랑 같이 씁니다. 그러면 students 할지도 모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may complain of 이렇게 되겠죠. complain of 복통이 stomach aches죠. Stomach에다가 ache에다가 stomach에다가 aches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Stomach aches 이렇게 되거든요. Students may complain of stomach aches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ache에다가 es 붙여가지고 복수 형태 만든 거거든요. Students may complain of, complain of를 덩어리로 보시고 stomach aches가 뒤에 복통들로 따라오는 문장 구조는 이런 식으로 볼게요. complain이 자동사로 쓰여서 of부터 stomach aches를 부사구로 봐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그는 그 어려움을 극복할지도 모른다 했어요. 그는 1번, 극복할지도 모른다 2번, 그 어려움을 3번이거든요. 그럼 그는이니까 he, 극복할지도 모른다라는 말은 뭐뭐 할지도 모른다는 may하고 극복하다가 overcome이죠. overcome. 그렇기 때문에 문장 만들면 he may overcome 그 어려움들이니까 the difficulty 이렇게 되겠네요. He may overcome the difficulty. 그러면 he가 주어고 may overcome 얘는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the difficulty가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입니다. 다음 마지막 10번. 나는 돈을 저축할 수 있었다. 나는 1번 저축할 수 있었다. 2번 돈을이 3번이죠. 그럼 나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I 라고 쓸 거고요. 저축할 수 있었다. 할 수 있다가 can이죠. can의 과거형 could를 쓸 거고 저축하다는 영어로 save라는 동사를 쓰면 돼요. 그러면은 I 할 수 있었다 과거니까 could save. 그 다음에 돈은 못 세죠. 그래서 money 이렇게 씁니다. 만들면 I could save money. I could save money. Could save 삼형식 동사고 money가 목적어로는 삼형식 문장 구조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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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Bye bye.
바이바이.